네, 미디어 뉴스센터 김경훈입니다. 우리 동네 사람들 이야기 시작합니다. 네, 몸이 틀어지면 마음도 무너진다는 말이 있습니다. 하루 대부분을 스마트폰과 의자 위에서 보내는 현대인에게 척추는 더 이상의 의료인의 관심사가 아닙니다. 삶의 질 그 자체와 맞닿아 있는 주제이기도 한데요. 오늘 이 시간 실전 격투기와 인체복원 철학을 융합해 만든 착한 척추복원운동을 수많은 사람들에게 새로운 길을 제시한 분을 모셨습니다. 세계 격투사협회장이자 세계 척추복원활법협회를 이끌고 계신 곽태신 회장님을 모셨습니다. 척추와 습관 그리고 몸에 대한 이야기를 나눠보겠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반갑습니다.
네. 네. 그 세계 척추복원활법협회라는 이름에 담긴 의미와 설립 취지를 좀 소개해 주시겠어요?
모든 것이 이제 경험으로 시작되는 것인데 건강이 다예요.
네. 음.
재물이든 명예든 이런 것이 아니라 척추는 인생의 모든 것의 중심점이자 최고 중요한 겁니다.
네. 네. 네.
근데 그거를 고장난 원인을 잡아서 복원하는 방법이 있는데 원인 아니라 결과만 갖고 하니까 그게 문제가 되는 거예요.
네. 네. 네.
그래서 근본적으로 복원 내 자리에 해줄 수 있는 방법을 운동으로도 좋고 여러 가지 안 되면 타인의, 응? 타일에 의해서 도움을 받아서 할 수 있는 방법이 있어서 많은 사람들한테 도움을 줘서 세상의 모든 사람이 건강한 삶을 살 수 있도록 도와드리고 싶고 또 후세에 남겨주고 싶은 마음에서 어, 설립했습니다.
네. 회장님께서 생각하시는 착한 척추복원운동의 정의는 무엇인지 한번 내려주시죠.
아, 집안에 만약에 환자가 한 사람 있으면 모든 사람들이 환자예요.
네. 네.
그러면 그 자체를 통증도 없애주고 정상적인 생활을 할 수 있게끔 해준다는 그 자체가 가족들한테 나아가서 나라 국가의 모든 사람들이 상당히 건강해지고 정말 그 통증을 없애준다는 건 얼마나 착한 겁니까?
네. 네. 그러니까.
그래서 슬로건을 착한 운동, 착한 고마운 그런 걸로 해서 시작하게 됐습니다.
네네. 네네. 그렇군요. 그 사실 뭐 실천 격투사이시기도 하셨잖아요.
네네.
네, 그런 뭐 경험이 어떻게 이 척추 복원 철학과 이게 연결이 됐는지 정말 궁금하고요. 또 무도인의 관점에서 뭐 척추를 어떻게 보고 계신지 좀 듣고 싶습니다.
제가 특공대를 이제 한 오백 명 삼공칠오 부대를 했어요.
네. 음. 네.
무료로 가르치면서 하루에 이삼백 명씩도 어, 무료로 다, 다 잘못된 걸 잡아줬는데 음.
음.
뭐든지 해보지 않으면 몰라요. 많이 해본 사람이 낫고 또 그 방법을 해보지 않으면 어떻게 목을 잡고 어떻게 척추를 잡겠습니까?
네. 그러니까요.
많은 경험으로 인해서 어, 그런 습득된 거를 다른 다음 세대 충분히 그걸 이어받아서 좋은 삶들을 살 수 있게끔 하는, 어떻게 보면 좋은 걸 남겨주고 싶은 그런 마음이 크다고 봐야죠.
네. 네네. 네네. 그 많은 분들이 뭐 척추 교정하면 그 뭐 단기적인 뭐 고통 뭐 이런 부분 통증 완화를 먼저 이렇게 떠올리는데요.
예.
그 회장님이 뭐 이렇게 정의하시는 근본적인 교정이란 뭐 어떤 걸, 그 어떤 방향인가요?
저희는 의료학적으로 가는 게 아니라 운동, 운동요법이라고 봐야 돼요.
네.
세상에 유명한 의사들도 제일 큰 처방은 적당한 운동을 하라고 합니다.
네네.
다 건강을 위해서는 조깅도 하고 러닝도 하고 헬스도 하고 그러는데 네.
네네.
이것은 정말 정말 좋은 방법으로 좋을 수 있는, 좋아지는 그런 방법이 있는데 몰라서 그렇습니다.
네. 네네. 네네.
많은 사람들이.
그러니까요.
그래서 그걸 보급하고자 그게 가장 큽니다.
네네. 네. 사실 뭐 뭐니 뭐니 해도 뭐 머니가 최고가 아니라 뭐 실전을 봐야 되지 않겠어요?
그러면
예. 그래서 저희 그 두 분의 여성 리포터가 척추 복원 운동을 그 체험하고 왔습니다.
네.
그 회장님을 한번 찾아뵀는데 그 현장 모습을 영상으로 먼저 함께 보시겠습니다. 보시겠습니다.
자, 배가 나오면 목이 꺾여. 그죠? 이렇게 못 보니까.
제가 그래요.
이쪽이 길어. 또 봐봐요.
음,
저도 자, 조금만 내려가실까?
내려갈까요?
아래로. 자, 힘 빼시면 괜찮아요.
제가 키가 커가지고.
자, 목을 많이 꺾여서 목을 앞으로 숙일 거예요.
네. 네.
힘 빼셔. 자, 오른발 한번 들어봐요. 더 올라가죠. 음. 힘 빼셔. 힘 빼셔. 괜찮아요? 절대 잘못되는 게 없으니까.
허리가 심하게 아프고 삐뚤어지고 해서 잘 걷지도 못하는 상태였었어요.
음, 음. 네.
십 분 거리를 다섯 번은 쉬어야지만 올 정도로 다리가 막 터질 것 같아서 이게 뭐 육십 평생 그렇게 된 거니까 한 방에 딱 되는 건 아니지만 좋아지는 느낌을 받으면서.
아, 그랬군요. 음, 음. 네네. 아,
두 부분이 이제 문제가 생기니까 세수도 못할 정도였습니다.
음.
허리가 아프면 누워서 꼼짝 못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차는 어떻게 탑니까? 먹고는 살아야 되겠고 음. 움직이는 해야 되겠고.
네네.
앉아 있을 수도 없고 누워 있을 수도 없고 그 상태였으니까요.
음, 음,
음. 집에 있어도 뭐 누웠다 앉았다 이게 계속 반복했으니까.
아,
그래서 꾸준한 교정과 꾸준한 그 운동요법을 해서 노력을 해가지고 예, 지금은 아주 행복하게 지금.
네네. 네네. 네네.
저는 곽태신 회장님 밑에서 한 사십 년 넘게 어, 운동을 계속 하고 있는 어, 지금 현재 공인 오 단 박보숙입니다.
네. 네. 음. 아,
운동을 하면서 항상 느끼는 거는 매일매일 아침에 일어나면서 아, 오늘도 이제 또 열심히 아픈 사람들을 위주로 내가 같이 이렇게 거기서 체육관에서 운동을 하면서 그 서로, 어, 공유하면서 어, 기가 서로 왔다 갔다 하면은 이것도 많이 up되고 그러니까.
음, 음,
예.
음, 알겠습니다. 그, 그동안 뭐 교정을 해오신 회원은 어느 정도나 되죠?
많죠.
네.
예. 그런 셀 수 없고 좀 많이 있어요.
네. 그러니까 그 연령층별로도 좀 있을 텐데 혹시 이제 뭐 기억나는 뭐 특징적인 사례가 좀 있는지, 있다면 어느 것인지 좀.
팔십팔 세 되신 분은 예, 손자가 이제 정형외과 의사예요.
네. 네. 네.
또 이제 무릎도 구부리고 지팡이 짚고 오셨는데 그분 같은 경우는 난 죽어야지 그랬다가 지금은 백도 차시고 상당히 좀 얼굴 자체가 이뻐졌어요.
네.
젊어지고 정말.
음.
그리고 연세가 많으신 분은 이제 구십팔 세.
음.
나이 어린 사람은 어, 말도 못하는 작은 애가 하도 안 좋아서 보니까 많이 틀어져 있어요. 그래서 그걸 즉석에서 해줬는데 애가 엉엉 울던 애들이 말을 못하는 애가 지금 올라가서 해달라는 거야.
음.
좋으니까 그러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요.
예. 또 한 애는 학교에서 양호실을 일 등을 하는 애예요.
네.
원인도 모르고 아프다 하면 조퇴를 해야 되고 울면서 와 있을 때 한번 척추복원 운동을 시키고 나서 그 자리에 공 차다가 너무 그 다음부터는 양호실 안 간답니다.
아, 뭐 공을 찬다는 건 뭐 관절 풀기 운동 뭐 이런 것들도 포함되겠군요.
아니요. 그 협회에, 협회에 밑에 이제 공이 하나 있는데 거기서 막 뛰어놀면서 그리고 평소와 다르게 얼굴색도 좋아지고 상당히 보람이 있죠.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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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렇군요. 네.
예.
저도 뭐 허리 삐끗했었는데 그 고통은 이루 말할 수가 없더라고요.
네네.
그래서 그것만 통증만 멈추게 해준다면 아, 있는 거 다 드리고 싶을 정도로.
네.
근데 한번 뚝딱 받고 나면 또 언제 그랬냐 싶을 정도로.
근데 이제 사람은 서서 다니니까 척추가 자꾸 눌리게 돼요.
그래.
그래서 눌리는 힘을 근육이 벌리는 힘으로 버팅겨주는 힘으로 충분히 있을 때까지 복원운동을 해주시지 않으면 다시 또 빠진다고 봐요.
음. 네네. 네. 그 회장님, 저 처음에로 오시는 분들이나 또는 회원들이 그 겪었던 가장 놀라웠던 반응은 어떤 것이 좀 있었습니까?
아, 제가 적극적으로 이 척추복원을 시작한 거는 제가 묘기댕진에서 삼 층에서 출하수를 했어요.
네네. 네네. 네네.
얼마나 많은 뛰어내리는 걸 많이 해가지고 무릎을 못 썼어요.
그렇군요.
근데 이거를 연구를 하다가 일본, 중국 고서도 다 뒤져가면서 하다가 이걸 완성을 시켰어요.
음. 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정말 어, 의료계에서는 좀 힘든 거를 운동요법을 해서 지금 재발 없이 잘 하고 있는데 어쨌거나 너무 좋은 운동이다 보니까 음.
음. 네.
제 자신이 그런 고통을 겪다가 지금은 건강하게 이렇게 많은 사람한테 도움을 주고, 어?
음.
재능을 나눠주고 이럴 수 있는 그 자체가 너무 행복해서.
네, 뭐 제 기억으로는 뭐 상당히 오래전에 그 저서도 이렇게 내신 것 같은데 운동이라든가 뭐 교정이라든가 이런 부분에 어, 그 시기가 네, 네네,
네. 아, 천구백팔십이 년도인가? 아, 그때 책을 냈어요. 제가 오십삼 년 됐으니까 저는 중학교 때부터 아예 그냥 체육관에서 먹고 자고 운동하면서 운동을 너무 좋아해서 그러다 보면 관절을 하다 보면 손가락, 발가락, 무릎, 팔꿈 이런 게 다치는 거를 우리 나름대로 예를 들어서 낭심을 중요한 부분을 맞으면 그걸 풀어주는 방법은 현대의학하고 다르게 우리가 하는 방법이 따로 있습니다.
네. 음. 그렇죠. 네.
그러면 운동요법이죠.
운동요법이라고 하죠. 네네.
그러니까 격투기를 격투사를 하다가 중요한 부분을 맞았을 때 그래서 제가 테스트를 해봤어요. 할 수 있는 사람 외에 나가라.
네네.
전부 다 관장님 지도자들이 올라와서 음. 제가 단전을 풀어서 근육과 이걸 해서 또 시합을 시킨 적이 있어요.
음. 네네.
그러니까 어, 저보다 너무 많은 사람이 잘하는 사람이 많을 겁니다. 음. 하지만 저는 너무 좋아하고 제가 이 생을 다할 때까지는 많은 사람한테 정말 이 좋은 거를 예, 후계에도 물려주고 후세에도 그렇게 해서 좋은 일을 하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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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사실 뭐 처음 오는 뭐 일반인들이나 또 그 선물 듣고 오신 분들이 그 그런 분들한테 가장 그 중점적으로 기본적인 걸 가르치는 부분이 있으실 것 같아요. 어느 부분입니까?
근데요, 근데요, 대부분이 보면은 병원이나 의료계나 비슷하지만 운동요법도 똑같아요.
네.
그 사람이 무엇이 잘못됐나 그거부터 정확하게 파악을 하고, 예를 들어서 척추, 척추 환자들은 허리가 안 좋아서 다리를 못 쓰는 사람이 있지만 목이 틀어져서 목으로 인해서 다리를 못 쓰는 사람이 있어요.
음. 네네. 그렇죠. 연결되어 있으니까.
그걸 정확하게 찾아서 운동요법으로 할 수 있는 거냐 아니냐를 먼저 판단을 하고, 그런 다음에 제일 중요한 거는 일단 지도자한테 몸을 맡겨줘야 돼요.
음. 네네. 네. 음.
거부를 하게 되면 플래시보 효과도 있지만 정말 근육도 튄다고 봐야 될까요?
아, 신뢰가 가장 우선이군요. 네.
예, 그렇죠. 일단은 그래서 옛날에는 운동요법으로 좋아지는 조건 하에서 운동회원을 받기도 했지만 제일 중요한 건 그렇게 하게 되는 원인까지 잡아야 다시 재발 없이 이 다음까지 젊음 유지하면서 살 수 있다고.
네. 네네. 네. 음. 그러니까.
그걸 제일 중요하지.
그 회장도 상당히 젊으세요.
아니요.
<laughs> 지금 이 운동요법인데 사실은 의료계에서도 사실 긴장을 좀 하고 있는 것 같아요.
네.
그래서 그 의료계에서도 상당히 노력을 해서 뭐 이런 법이다, 이런 치료 방법이다 개발을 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이제 기존의 뭐 추나요법이라는 것과 도수치료를 현재 그 물리학에서는 이렇게 하고 있는데 그 어떤 점에서 어떤 차이가 좀 있는지 좀 궁금합니다.
네. 제가 척추복원운동하는 회장으로서 어, 추나나 도수를 논하진 않을 것 같아요.
네. 네, 네.
그 나름대로의 학술도 있고 또 물론 좋은 방법이 있으니까 의료계나 이런 데서 한의학에서 하고 있는 거기 때문에 저도 존경을 합니다.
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뭐 대체 뭐 의학은 아니겠지만 이제 어쨌든 대체 운동요법 이렇게.
대체 운동요법, 복원요법.
네네. 그래서 착한 운동.
네네.
네네. 가장 인상 깊었던 회복 사례 기억하시는 것 중에 아, 이런 일이 있었다라는 걸 한번 소개 한번 해주시겠어요?
네. 아, 너무 많아서 말씀드린 적이었는데 스님께서는 손가락에 툭 튄 게 하나 나왔어요.
네. 네, 네, 네.
그래서 이거는 운동요법으로는 밀려나온 건 넣어주면 된다 해서 제가 그 자리에서 넣어드렸어요.
네, 네. 네. 음.
그래서 법문하실 때 많은 분들한테 그 말씀을 하셨답니다. 너무 좋다고. 그래서 현대의학이든 뭐 운동요법이든 좋은 거는 서로 세미나를 하든 뭐에 대해서 좋은 거는 받아들이고 장려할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그래서 이제 착한 운동.
예, 통증 없애주니까 얼마나 착해요.
예. 그러니까요. 예, 맞아요.
돈을 줘요. 돈 같은 거하고 안 되죠.
돈으로도 안 되죠. <laughs> 그 사실 앞으로 이제 이런 운동이 좀 그 일상화 좀 됐으면 하는 바람도 좀 있고요.
예? 예.
예. 그래서 이제 앞으로 그 협회의 어떤 뭐 비즈니스라 할까요? 그 운동 뭐 계획이라든가 확산 계획이 좀 있으신지. 예.
제가 봤을 때는 사람은 직립보행하기 때문에 거의가 백 퍼센트 척추질환을 앓게끔 돼 있어요.
네.
빠르냐 느리냐 차이뿐이지 고관절도 골반이 틀어진 상태에서 눌려서 활액 혈액이 안 들어가고 틀어져서 뼈끼리 뭉개다 툭 하면 깨지는 거예요.
네. 음.
유격이 있으면 절대 안 깨져요.
그러니까.
그래서 사람은 걸음걸이만 봐도 척추 모양만 봐도 벌써 그 사람의 건강과 틀어진 거 척추 부분을 알 수 있듯이 그것만 원상태로만 본인이 할 수 있는 것도 간단한 건 다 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처진 쪽을 책을 받치고 걷는다든지 어, 힙을 대고 밀어주는 거, 그런 간단한 운동을 제가 옛날에 건강체조처럼 그렇게 해서 많은 사람들 무료로 보급할 예정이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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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또 각자의 모르는 이런 방법이 운동요법이라는 것이 현대의학하고 다른 방면에 정말 이런 방법도 있구나. 음. 그렇게 했으면 하는 마음이에요. 그렇게 할 예정.
그 뭐 정보를 좀 공유도 해서 스스로도 이렇게 교정도 하고, 아, 그래서 이제 건강한, 네?
예, 예. 예.
뭐 우리가 건강하면 대한민국 자체가 건강해지는 거니까요.
그러면, 그리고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현대의학에서, 물론 현대의학 대단합니다.
네. 음. 음.
저도 존경하고.
네.
근데 이건 운동요법이니까 그 방법으로 도저히 안 될 때는 다른 방법으로, 운동요법으로 한번 제가 해보겠다고 한번 발표한 적이 있어요.
네, 네. 음. 네.
물론 되고 안 되고는 해보지 않으면 몰라요. 그래서 희망을 잃은 사람들한테 어, 무료로 한번 제가 이 좋은 이 척추복원 방법을 활용을 해서 한번 무료로 해서 그것이 만약 좋아진다면 많은 사람들이 보고 또 할 거 아닙니까?
네, 네. 음.
네, 재정적으로나 뭐 이런 식으로 해서 많이 도움될 거로 보입니다.
네, 네. 네, 네. 네, 네.
예, 그런 의미에서 이제 뭐 허리나 목 통증이 있는 분들 위해서 좀 해주실 말씀 있으시면 이 자리에서 부탁을 좀 드리겠습니다.
아, 제일 중요한 건요.
네.
아, 서서 일하는 거 막 쓸 때는 근육이 일을 해서 차라리 나아요.
네.
제일 안 좋은 거는 서 있는 거보다 앉는 거.
네. 네.
특히 운전하시면서 긴장을 푸는 상태에서 탈탈탈탈 그러면 그게 상당히 무리가 와요. 그럴 때 주의하셔야 될 거는 기본 운동.
네.
운전석에서 나올 때 그냥 일어나지 마시고 허리를 틀고 비틀고 해주고 나서 하시고, 또 운전하실 때도 중간에 허리 한번 흔들어주고 전체를 벌려서 운동을 해주고 나서 하는 거. 준비 운동을 제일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네.
예. 그렇지 않으면 몸이 근육도 준비 안 된 상태에서는 파열도 날 수 있고 다칠 수가 있으니까 매사 무슨 무거운 거 들 때도 허리를 좀 움직여주고 흔들고 털고 막 뛰어도 되고 막 그런 식으로.
그러니까. 네. 그러니까 긴장 완화 좀 시켜야 되니까요.
예. 준비 운동을 뭐든지 하셔야 돼요.
네.
산에 올라가실 때 무릎에
사실 뭐 경직된 뭐 근육이나 이런 걸 좀 풀어주는 게 어, 당장은 저 도움이 될 거다 이런 말씀이신 것 같습니다.
네네. 네네. 아, 또 하나 제가 마지막 말씀드린 건 생활보호 대상자나 정이나 어려운 사람들은 저희가 선별해서 그것도 무료로 다 해드릴 협회 차원에서 선별해서 그렇게 해드리려고 하고 있어요, 항상.
네. 음. 네네. 아, 예. 네네. 아, 아니, 뭐 옛날에 뭐 낙도에서도 이렇게 하신 것 같던데, 그런, 그 이야기 잠깐만 해주시죠.
네네. 했죠. 나,
낙도에서 뭐 봉사활동하신 거.
예, 군관계에 제가 이제 특공대를 많이 가르쳐서 거기에서 예, 거기서 지휘관이 지방에 그쪽에 한번 좀 봉사 좀 나갈 수 있냐.
아, 네. 네네. 네. 아, 그렇군요. 예.
그래서 갔어요. 그러니까 섬이라 해주는데, 아, 처음에 이제 방송, 군부대 방송이 방송을 해서 <laughs> 해줬는데 몇 사람 받았어요.
음,
예, 몇 사람밖에 안 받았는데 저녁 때 되니까 쳐들어오시는데 고기 갖고 횟감 갖고 거기서 코피 터지도록 해주고 왔습니다.
음. 음. 아,
또 안 오시냐 그랬는데 지금 이쪽이 좀 너무 바빠서 못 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배, 가지 말라고 또 배편도 자꾸 그러셨던 것 같아요. <laughs>
<laughs> 도망도 못 가고. 그래서 음, 그러면 예.
네, 그런 뭐 보람으로 또 사셨던 것 같습니다. 근데 또 그런 또 어, 기억을 되살리셔가지고 또 봉사하신다고.
네네.
아, 네.
봉사는 제가 이제 많이 했지만 지금 베트남의 군부에서 한 일주일 정도를 좀 와달라고 그런데 갈 예정인데 언제 가야 되나 조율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아, 예. 음. 아, 예.
예.
해외 쪽에 어떤 플랜도 갖고 계시군요.
네네.
네, 알겠습니다.
네, 몸을 바로 세우는 일은 곧 삶을 바로 세우는 일입니다. 눈에 보이는 자세보다 더 중요한 것은 잘못된 습관을 인식하고 그것을 스스로 고치려는 의지일지도 모르겠습니다. 네, 눈에 보이는 자세보다 더 중요한 것은 잘못된 습관을 인식하고 그것을 스스로 고치려는 의지일지도 모르겠습니다. 곽태신 회장님의 말씀처럼 우리의 척추는 단순한 뼈대가 아니라 살아있는 삶의 중심축이 아닐까요? 네, 오늘의 대화가 긴 통증 속에 하루하루 버티고 계신 분들께 아, 작지만 따뜻한 위로와 새로운 전환점이 되었길 바랍니다. 네, 지금까지 세계척추복원활법협회 곽태신 회장님과 어려운 시간 함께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시청자 여러분, 다음 주에 다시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